하니라. 아멘. 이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 드디어 이스라엘이 되다 라는 제목입니다. 야곱 드디어 이스라엘이 되다. 이제 야곱이 드디어 애굽으로 건너와서 요셉을 통해서 바로 앞에 인사를 하고 그리고 바로를 축복해주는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흉년이 계속 이어지니까 애굽과 가나안 땅의 백성들이 전부 요셉 앞에 무릎 꿇고 자기들의 가축과 토지와 자기들의 몸을 팔아서 그 흉년을 이길 양식을 얻고 스스로 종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면이 야곱이 요셉을 불러가지고 허벅지 아래 손을 넣고 맹세하게 해요. 무슨 맹세요? 내가 죽으면 이 애굽 땅에 나를 묻지 말고 어, 조상의 땅, 아버지 그리고 어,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묻혀있는 그 땅에 나를 내 시신을 장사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아, 요 세 가지 이야기는 서로 이렇게 다른 이야기 같은데 하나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요? 드디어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구원자로 예표되고 있는 이 요셉, 그 요셉 앞에 에, 모든 백성들이 무릎을 꿇고 어, 그 요셉을 인해서 은혜로 삶을 살잖아요. 그 사는 삶의 이야기 양옆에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고 야곱이 고향 땅에 가서 어, 묻히겠다는 그 이야기를 넣어놔서 넣어놓음으로써 이제 드디어 야곱이 완전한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잔꾀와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그 복을 누리려고 몸부림쳤던 그 야곱을 끝내는 이스라엘로 만들어 놓은 이 이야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은 바로 드디어 야곱, 인간적인 잔꾀와 수단과 방법으로 이 땅의 것을 얻으려고 몸부림쳤던 그 야곱이 드디어 은혜로 사는 인생이 되었다. 은혜로 사는 인생이 뭐예요? 그게 이스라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완성된 구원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 그게 이스라엘의 모습이거든요. 드디어 이스라엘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본문의 시작은 요셉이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을 애굽의 바로 앞에 인사를 시키죠. 그러니까 그 인사를 시키는데 다섯 명을 데리고 가서 인사를 시켰어요. 왜 다섯 명일까요? 이 숫자가 지금 모든 자기 형제 전부를 다 데리고 갔다고 하는 것을 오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 백성들이 쓰는 이 숫자들이 삼은 하나님을 표현하는 숫자, 사는 동서남북 사방을 의미하는 세상 숫자, 그리고 십은 충만한 수, 모두 전부 합하는 충만한 수, 칠은 또 삼과 사가 합해진 완전수, 뭐 이런 식으로 의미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오, 오도 십하고 똑같은 수예요. 가득 찬 수, 충만한 수. 그러니까 야곱의 모든 자식들이 다 가서 지금 바로 앞에 무릎을 꿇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야곱의 자식들이 다 가서 바로 앞에 무릎을 꿀, 꿇으면서 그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야곱이 바로를 축복해요. 야곱이 바로 애굽 왕 바로를 축복하는 내용이 나와요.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면 바로가 도대체 무슨 복을 받는 걸까요? 세상의 모든 권력을 다 주고 있고 지금 모든 풍요와 힘을 다 누리고 있는 이 바로에게 야곱이 축복하면 뭘 축복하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을 주셔서 형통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이런 걸 어, 축복하겠습니까? 아주 부자가 되기를 바라고 건강하게 되기를 바라고 오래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이런 걸 축복할까요? 지금 여기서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는 내용은 세상의 모든 권력과 부와 힘을 다 가지고 있는 그 바로, 인간적으로 보면 축복할 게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야곱이 축복한다는 것은 야곱이 가지고 있는 그의 하나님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바로 그 생각을 가지고 지금 바로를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기를 원합니다. 그거 아니겠어요? 야곱이 바로에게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기를 원합니다. 그거, 그거잖아요. 그러면 야곱이 바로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복, 도대체 그건 무엇이냐는 거예요. 우선 야곱이 바로에게 자기가 지금 백삼십 세를 살았는데 험악한 세월을 사, 살아왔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잖아요. 험악한 세월을 어, 살아왔다. 이 험악한 세월이라는 말, 그리고 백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사는데 자기는 우리 조상들처럼 나그네의 길을 걸어왔다라고 지금 요 말하는 요게 드디어 야곱이 뭔가를 이제 완전히 깨달아서 변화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 자기 인생에 형과의 갈등을 겪고 도망자의 삶을 살았고 아버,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어, 어, 조공처럼 그렇게 속으면서 살았던 그 세월, 그리고 돌아와가지고도 어, 정처 없이 떠돌며 살았던 바로 그 세월, 그 모든 세월을 그 세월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자기의 이 땅에 있는 것을 누리려고 얻으려고 애를 썼던 그 모든 세월이 다 뭐라는 거예요? 나그네의 삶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험악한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가 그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말은 드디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의 삶의 완성된 모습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 인생이 도대체 뭐라는 거예요? 땅에 있는 것을 그렇게 얻으려고 애를 쓰고 살았던 그 삶이 결국은 나그네의 삶이고, 험악한 세월이라는 말은 붙들고 있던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삶이란 말이에요. 야곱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어, 삶이잖아요. 결국은 인간적인 잔꾀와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자기 욕망을 채우며 살던 야곱이 드디어 어, 하늘 백성의 삶의 원리를 완전히 터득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축복을 해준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야곱의 인생의 마지막 모습인 거예요. 이것이. 그래서 이 야곱이 지금 자기 아들 요셉에게 나를 이 애굽 땅에 묻지 말고 약속의 땅에 묻어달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그런 인생인 것을 이제 완전히 아는 거죠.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이 바로 그런 거예요. 이 땅에서 성도의 삶은 이 땅에 영원히 뿌리박고 이 땅에 있는 풍요를 누리고 이 땅의 풍요 속에서 살다가 잠자는 자가 아니고 다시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하늘 본향으로 돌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땅에 있는 것을 얻으려고 몸부림치고 있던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다 빼앗기고 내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뭐냐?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그렇다면 이제 육체의 남은 때를 사는 요 신앙생활은 뭐냐? 이 땅에서 좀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얻어서 편안하게 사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는 그것을 훈련하는 삶이에요. 훈련하는 삶. 그게 야곱의 삶이었던 거예요. 야곱은 그걸 아는 거예요. 야, 자기가 백삼십 년 살아오는 동안 자기가 가지고 움켜쥐고 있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뺏어가는 그런 삶을 경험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다 뺏어가는 삶의 끝자락은 또 뭐였습니까? 다시 다 모든 것을 얻는 삶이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 요셉도 잃어버렸던 그 고통의 삶이 나중에 그 아들로 인해서 다시 회복되는 삶으로 비춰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야곱은 이 땅에서 자기의 꾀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땅에 있는 복을 누리려고 몸부림쳤던 그 삶에서 하나님이 그것을 다 뺏어가고 결국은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밖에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터득하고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바로를 지금 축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이 땅에 소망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이 풍요의 땅 애굽에 묻혀야 되는 사람이 아니고 약속의 땅에 묻혀야 되는 사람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인간적인 기준과 세상적인 가치로 본다면 흉년과 기근을 피해서 목숨을 구걸하러 온 이 야곱이 어떻게 모든 것을 움켜쥐고 있는 바로를 축복한단 말입니까? 바로는 이미 모든 것을 다 가졌잖아요. 세상 풍요의 절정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왜 굳이 성경이 이렇게 야곱이 바로를 축복한다는 말을 두 번씩이나 넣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게 바로 이 땅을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모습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땅의 것에 집착하고 땅의 것을 얻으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것을 자꾸 내려놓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다 내놓음으로써 자기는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거예요. 종으로. 그래서 야곱이 마지막에 자기를 약속의 땅에 묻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야곱의 이야기 중간에 생뚱맞게 요셉이 모든 애굽과 가나안 백성들의 재산을 다 탈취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삼 절부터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내용이 뭡니까? 이제 백성들이 흉년이 계속돼가지고 기근이 들으니까 먹을 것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셉 앞에 와서 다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가축들을 다 끌고 와가지고 그 가축을 요셉에게 다 바치고서는 제발 이 가축을 어, 받고서 우리를, 우리에게 먹을 양식을 달라고 간청을 하죠. 요셉이 그것들을 다 받아서 양식으로 바꿔줍니다. 그런데 시간이 또 지나니까 또 이 기근이 심해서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떡합니까? 백성들이 자기 땅을 다 내놓는 거예요. 땅. 요 땅이라는 요 말, 요 말이 바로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 아담이 땅을 일구며 살던 바로 그 아다마예요. 그러니까 지금 언어 유희를 쓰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근본된 토지, 자기가 뿌리박고 있던 그 근본된 토지를 누구 앞에 다 내놔요? 결국은 자기의 구세주 요셉 앞에 다 내놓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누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끝까, 끝내는 뭘 내놓습니까? 자기 몸을 내놓는 거예요. 자기 몸을 내놔서 나를 먹여 살리라고 그렇게 자기를 내놓는 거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이 고백하는 그 고백이 뭡니까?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이게, 이게 하나님의 백성의 입에서 나와야 될 고백이라고 지금 성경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서 땅에서 누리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주 앞에 내려놓고 자기 생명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이 고백을 듣고 싶은 거예요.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놓으시는 이유가 바로 이 고백을 듣기 위해서 그러신 거죠. 그래서 야곱으로 하여금 끝내 야곱으로 하여금 험악한 세월을 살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삶의 원리를 터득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삶의 원리를 터득하는 그 과정이 무엇인가를 요 이야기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입에서 바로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하세요. 백성들의 육신의 삶의 기근을 허락하시고 또 흉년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들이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의지하지 못하도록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다 빼앗기도록 그런 삶을 살아내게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끝내 뭐라고 고백하도록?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바로 그 삶을 우리에게 요구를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도는 이 땅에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해가는 과정을 사는 것이고 그 과정을 신앙생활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가 믿는 신 앞에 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빌고 간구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과 꾀와 이런 것을 동원해서 얻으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을 배반해가지고 하나님처럼 살려고 자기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처럼 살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을 끝내 다 내려놓고 무릎을 꿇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게 완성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때에 이 남은 육신의 삶을 사는 동안 그걸 이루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보다 나를 더 사랑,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리라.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그러면서 이제 누가복음 구 장에서도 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게 지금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이스라엘의 모습인 거예요. 야곱을 완전히 예? 야곱으로 하여금 그 모든 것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이제는 은혜로 사는 인생으로 만들어 놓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끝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창세기 마지막 결론이 바로 이 얘기입니다. 구원주 앞에, 우리의 구원주 앞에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무릎 꿇고 어, 서 있는 모습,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얻고 또 우리가 얻은 것을 가지고 우리를 평가해내고 또 우리가 이룬 업적을 가지고 우리를 자랑하며 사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 있는 것을 자꾸 내려놓고 자꾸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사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곧 야곱이 이스라엘 되는 과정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되는 과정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것으로 위안을 삼고 이 땅의 것으로 믿음을 평가하고 땅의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드러내려고 하는 야곱의 삶이 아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는, 스스로 종이 되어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는 이스라엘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저와 여러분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라는 칭찬을 듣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